어떻게 보면 옛날 조상님들이 고기와 참기름과의 관계를 잘 알고 계셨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초보 meat lover들을 위한 레벨업 채널 미트러버의 황사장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 아무래도 냉동 삼겹살 시대부터 삼겹살을 먹을 때는 항상 참기름장에다 찍어 먹곤 했습니다. 참기름장은 아시는 것처럼 이 참기름, 맛소금, 그리고 후추의 조합으로 되어 있죠. 참기름의 고소한 향과 이 MSG의 반칙 같은 감칠맛이 삼겹살 기름 맛을 만나서 두 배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시대가 바뀌어서 이제 생삼겹의 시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참기름장보다는 쌈장이나 양념장, 그 다음에 멜젓, 이런 다양한 양념들이 더 많이 늘어나서 정작 참기름장이 많이 안 보이곤 합니다. 그래도 아직 참기름장을 가져다 달라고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서 따로 갖다 주시곤 하죠. 일반적으로 식당에서 이 참기름 100%를 쓰기에는 가격이 좀 비싸요. 그래서 이 식용유에다가 참기름 10% 정도가 든 참기름 향미유를 쓰는 곳들도 있습니다. 이 향미유 같은 경우는 색깔로는 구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참기름은 냄새를 맡아보거나 먹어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참기름 고유의 진한 향을 숨길 수가 없을 겁니다. 저희 집도 예전부터 참기름장을 해먹다가 어느 날 아버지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돼지기름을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기름과 기름인데 이 기름이 너무 과한 거 아니니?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도 있어서 과연 삼겹살이 참기름장과 정말 잘 맞는 건지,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걸 짧고 굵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본론만 말씀드리자면 참기름장은 삼겹살과 매우 궁합이 좋습니다. 가끔 참기름장에 들어있는 이 참기름의 불포화지방산이 이 삼겹살의 포화지방산을 없애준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정확한 내용은 아닙니다. 자, 제가 점심때 먹으려고 준비한 삼겹살 도시락인데요. 삼겹살의 지방에도 포화지방산이 100%가 아니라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불포화지방산이 포화지방산을 만나면 없어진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. 이건 아마도 참기름에 포함된 필수 지방산이 돼지고기 콜레스테롤의 흡수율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생긴 말 같습니다. 어쨌거나 약간 과장된 말도 있지만 분명한 건 참기름과 돼지고기를 같이 먹었을 때 딱히 나쁠 이유는 없다는 거죠. 돼지고기는 100g당 약 60mg 정도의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는데요. 소고기는 70mg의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육회를 먹을 때 참기름을 같이 먹는 것도 나쁜 게 아닌 거죠. 어떻게 보면 옛날 조상님들이 고기와 참기름과의 관계를 잘 알고 계셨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참기름은 오메가6의 불포화 지방산을 비롯해서 천연 항산화제라고 하는 세사몰도 들어있는 건강한 식재료입니다. 시중에 파는 제품 같은 경우는 유통기간이 1년 정도로 돼 있지만 상온의 서늘한 곳에서 보관하면서 가급적 적은 용량으로 사셔서 향기가 살아있는 한 반년 이내의 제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색깔이 너무 진한 것보다 저온에서 볶아서 색깔이 좀 맑은 게 좀 더 안전한 제품이라고 하네요.
아까 전에 제가 참기름은 오메가6라 그랬잖아요. 그럼 오메가3인 들기름을 조금 조합해보는 것도 건강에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 오메가6와 오메가3가 4대1인 비율이 건강하다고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는 들기름을 조금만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의 경우는 이 맛소금을 옛날부터 많이 넣으셨는데 이게 뭐 정제염이 90%고 10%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MSG, 미원이 들어있습니다. 사실 아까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 오뚜기 참기름, 오뚜기 후추, 그 다음에 대상 맛소금 이렇게 레트로 삼총사를 주문했는데 이 맛소금만 케이스가 없는 게 제가 이 맛소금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귀여운 옴팡이 맛소금을 샀는데 껍질의 입구를 뜯으니까 딱 다 뜯어져 버렸어요. 옴팡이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이거 검수하신 분 따로 연락주세요. 어쨌거나 이 맛소금의 MSG가 뭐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닌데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이 소금 자체를 트러플 소금이라든지 아니면 마늘 소금을 쓰고 자기가 좋아하는 소금을 쓰면 이 좀 더 참기름장을 색다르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기름장을 드실 때 시금치를 드시면 비타민 A 섭취율이 2배 증가된다고 하네요. 보통 고깃집에서 이 시금치 반찬 많이 나오니까 잊지 말고 꼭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즐겨보는 장항준 박사님 채널에서 돼지고기를 먹을 때 참기름을 같이 먹으면 굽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아질산염을 세사몰이 없애준다라고 그 노하우를 밝히셨더라고요. 그래서 드는 생각이지만 뭐 사실 수백 년 동안 먹어온 음식들은 다 몸에 어느 정도 잘 맞기 때문에 그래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바삭하게 잘 구워진 삼겹살과 황금빛 참기름의 조합, 여기에 이제 황사장의 정보까지. 그래서 앞으로 삼겹살을 참기름장에 잘 찍어 드시고 드실 때마다 미트러버를 떠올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100% 국내산 참깨처럼 좋은 미트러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